안구건조증이란 눈물의 양이 충분하게 분비되지 않고 증발이 빨리 발생하여 생기는 질환을 말합니다. 안구건조증의 증상으로는 첫 번째, 눈에 모래가 들어간 듯한 이물감, 두 번째, 눈이 시리고 뻑뻑한 느낌, 세 번째, 바람이 불 때 눈물 흘림, 네 번째, 찌르는 듯한 화끈거림, 다섯 번째, 눈 주위의 눈곱 등이 있습니다. 요즘 현대인의 생활은 안구건조증을 유발하기 쉬운 환경입니다. 건조한 환경이나 찬바람, 운전이나 독서, TV 시청, 컴퓨터, 핸드폰 같이 눈을 자극하고 피로하게 만드는 생활 습관은 안구건조증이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안검염이나 눈물 성분의 불균형 등이 안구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안구건조증은 원인에 따라 치료가 다릅니다. 눈물층은 각막 쪽에서부터 점액층, 수성층, 지방층으로 나뉘게 되는데 각 층에 부족한 성분을 보충해주는 안약을 점안할 수 있습니다. 안구의 염증이 주된 원인일 경우 항염증 치료를 시행합니다. 마이봄샘 기능장애 및 눈꺼풀 염증의 경우 온찜질, 눈꺼풀 마사지, 눈꺼풀 태의 청소를 시행합니다. 가장 보편적인 치료법은 인공눈물 점안이며 눈물점을 막아 배출되는 눈물의 양을 줄이기도 합니다.